안녕하세요. 이국섭의 작은 도서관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로 인하여 가뜩이나 유동성이 넘치는 시대에서 더욱 더 그 가속 페달이 더해가는 각국의 통화정책으로 인하여 도대체 이렇게 많은 유동성이 있는 시기에 투자의 고수들은 과연 어떤 투자를 하는지를 몰라서 모르는 것을 알려주는 책이 있어서 우리에게 필요할 것 같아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그 책은 코로나 투자 전쟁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정채진 외에 다수가 저자이고 출판사는 페이지2 북스에서 출판했습니다. 2020년은 후세의 역사가들에게 매우 특별한 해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 인류가 전염병으로 인한 팬데믹이 발생한 해로서 인류가 가장 참혹하게 고통받는 해이기도 하고 동시에 경제적으로는 대공황 이후에 가장 혼란스러운 시기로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경제 전문가들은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가 지금처럼 확실히 예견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2020년 팬데믹 발현 이후의 시기는 아주 힘든 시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상 초유의 실업과 소비와 투자의 위축이 일어났으나 바닥이 어디인지 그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쉽사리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팬데믹은 단순히 우리 인류의 생존에 대한 문제이자 경제적인 불평등의 극명한 발현이 나타나는 시기로 보여집니다. 이 책의 저자들은 경제 분석가와 전문 투자자인 사람들로 8명이 코로나19 이후에 자산시장에 대한 전망을 함과 동시에 미국의 연방준비은행의 무제한 양적 완화와 전세계 선진국들의 중앙은행의 공조로 인해 전세계 금융 역사 이래 최대의 유동성을 보이는 현실 속에서 막대한 유동성의 흐름을 추적하여 유동성 및 경제적인 침체 위기를 돌파하고 더 나아가서 그 속에서도 도대체 어떻게 투자라는 방법을 세워야 하는지에 대한 솔루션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총 8개의 주제를 각 주제별로 저자를 달리하여 구성된 이 책에서는 다양한 경제 전문가들의 시각을 볼 수 있습니다. 제1장에서는 코로나 팬데믹과 주식 투자라는 주제에서 대기업에서 구매 담당을 하였고 또 투자 자문회사에서 in-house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로 일했던 정채진이라는 분이 쓰셨습니다. 그는 정상적인 미국 경제 상황에서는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2년물 금리보다 큰 상황이 왔음을 주목합니다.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될 때는 불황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현 시점이 불황이 예상된다고 하더라도 100% 현금화는 정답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불황으로 인한 변동성의 등락폭이 어느 정도의 진폭을 갖고 움직일지를 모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정책적으로 하락시키면서 경기 확장을 꾀하고 또 각종 경기 부양책을 들고 나오고 있는 초기에는 정책금리를 상향시키는 시그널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약 70% 내지 100% 수준의 주식 비중을 유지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 확장을 꾀해도 더욱 확장을 지속한다면 미국의 정책금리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올리는 방향으로 시그널이 나오면서 미국의 실업률이 더 개선되기 어려운 상황에 근접하는 시기라면 50% 내외로 주식 비중을 축소할 것을 권합니다. 대체로 불황은 비교적 짧고 호황은 길다라는 관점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더불어서 주식의 비중을 갖고 가더라도 신용잔고가 감소하는 시점이 되면 매수를 해야 할 시점이라고도 합니다. 더불어 주식 매수를 할 경우에는 기업이 지닌 본래의 가치에 주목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제2장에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포트폴리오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신한금융투자 리서치센터에서 해외 주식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박석중이라는 분이 쓰신 내용인데, 현재의 코로나로 인한 세상에서는 각국이 무제한의 양적 완화를 시도하고 있으며 각국 정부가 항시 중요시해왔던 재정 건전성은 조금은 뒤로 하고 재정 적자가 확대됨을 감안한 정책을 사용하고 있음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각국의 중앙은행이 유동성 확대를 위하여 기업의 자산을 매입하는 양태가 벌어지고 있으며, 각국의 경제 성장률은 저성장의 국면에 고착화되고 있으며, 국가별로 무역전쟁이 매우 극렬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또한 국가별로 고용의 확대 및 공급망의 안정적인 관리를 위하여 리쇼어링 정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시행을 하고 있지만 미국처럼 강력한 요인이 없는 것 같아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수출을 중시하고 국가가 총생산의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수출이 국제적인 분업으로 공급망이 구축된 부분이 허물어지는 현상과 더불어 막대한 타격은 불을 보듯이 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투자라는 관점에서는 상대적 성장 우위를 갖는데 테마와 금리 우위를 갖는 대책 자산의 비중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투자에 대한 매력적인 요소를 갖고 있는 국가로는 미국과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를 꼽고 있으며, 투자 대상으로는 비대면이 강한 업체, 즉 5G 관련 업체와 정부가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뉴딜에 관련된 업체, 중국과 연관된 업체를 꼽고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인 제안으로는 첫 번째 신유통, 두 번째는 온라인 비즈니스와 교육, 그리고 세 번째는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네 번째는 핀테크, 또 다섯 번째는 디지털 헬스케어 업체, 또 여섯 번째는 통신 인프라, 일곱 번째는 산업자동화와 AI 업체, 그리고 여덟 번째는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아홉 번째는 인프라, 열 번째는 China New Economy를 주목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플랫폼 기업의 수혜가 예상되는 3AM, 아마존, 알파벳, 애플 플러스 마이크로소프트를 강조하고 있으며, D2C 기업과 테크 기반 경쟁력을 가진 소비재 업체로서 나이키, 스타벅스, 룰루레몬, 루이비통을 주목하라고 합니다. 또한 데이터 센터 증설 수혜주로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인텔, 엔비디아와 국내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제3장에서는 요즘 가장 핫으로 회자되었던 부동산에 관하여 조언을 주는 내용입니다. 미래에셋 대우 리서치센터에서 리츠와 부동산 시장 그리고 건설회사를 분석하는 애널리스트로 일하고 있는 이강수라는 전문가가 서술한 내용들입니다. 그분은 앞으로의 부동산에 대한 전망은 투자 혹은 투기라는 세력에 의하여 생성되는 수요에 따라 결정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정부의 아주 강력한 대출 규제로 자금에 대한 수요를 감당할 수 없는 상황으로 수요의 감소가 있을 수 있으며, 다수 주택자에 대한 보유세 증가로 인해 출현하는 매물로 인해 자금은 부동산에 대한 전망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많은 유동성 혹은 보상비 등으로 인한 유동성을 어떻게 다른 투자 재원으로 흡수를 할 것인가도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 것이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2부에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